아, 저보다 나이가 더 동갑이시고 나이가 많지 않으십니다. 근데 한참 1년 고참입니다.
나이는 안
그리고 여기 나이가 되게 많으시고요.
저보다 쫄다고입니다.
여기 형이고요. 근데 세 분은 뭐 한 달 차이예요. 유일한 군대에서 유일한은 어땠습니까?
일하는 것도 열심히 성실하게 하고 또 자기 맡은 바 책임을 열심히 잘하는 우리 군인이었습니다.
저는 군대에 제가 밑에 후임들을 만났어요.
예.
고참들 말고. 근데
쫄다고가 반말하면 좀 기분이 안 좋으니까 굳이 안 나오라 그러지.
아니, 안 좋아. 자, 유일한 병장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?
아, 안녕하세요. 아, 유련 병장은 그때 되게 성실하고, 그 다음에 그 분위기를 좀 화하게 만드는, 예, 그런 친구였습니다.
네.
예.
아,
그때는 되게 좀 마른 편이었는데, 어우, 지금은 보니까 너무, 예, 좋아졌어요.
좋아졌죠.
몸도 좋고, 그 다음에 성격도 예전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.
다시 돌아가면 군대 시절 한번 가보고 싶으십니까?
아니요?
<laughs> 아니에요?
<laughs> 그래도 그 추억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모임이 되는 것 같아요.
예, 예, 그래요.
너무 즐겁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예. 자, 우리 고참인데요. 30년 만에. 자, 30년 만에 만나니까 어때요?
야, 30년 만에.
예, 예, 이야.
아, 너무 반갑고.
이야. 아니, 진짜 30년 만에 만났습니다. <laughs> 야. 자, 유일한 병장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?
잘생기고 노래도 잘하고 멋쟁이였어요.
제가 시키는 대로 얘기하는 거죠?
네.
<laughs> 자, 우리 구독자님들, 저희 고참들이십니다. 예, 저희 하늘같은 1년 위에 고참들이신데, 네, 이렇게 찍어서, 예, 군대 고참들. 아니요.
햇살이 너무 좋았어. 그냥 모두 좋았어. 널 만나서 모든 게 다. 잠에서 깨어나서 휴대폰을 먼저 보게 돼. 참 많이 변했다 내가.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순간 널 만나고 매일 겪게 돼.